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산만신 천해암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우리 천해암 식구들이 이번 달부터는 월변 운세를 해요. 월변 운세를 하니까 자, 이번에는 뱀띠예요. 뱀띠 여러분들 4월 한 달 또 어떻게 지나갈지 궁금하시죠? 자, 뱀띠 분들을 말씀해 드릴게요. 자, 20살이에요. 신사생 여러분들, 응? 사회 초년생들, 아니면 새로이 새 입학을 준비하는 우리 어린 친구들, 우리 20살 신사생 여러분들, 주변에 시기야 모함에 4월 한 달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자칫 자신의 행운이 남한테 갈 수도 있어요. 남한테 뺏길 수도 있으니까 항상 매사에 신중하고 주변 사람들을 한 번 더 보시길 바랍니다. 신중하게. 그러면은 안 좋은 것도 내가 주의하면 잘 넘어갈 수가 있어요. 자, 32살 기사생 여러분들, 기사생 여러분들, 자신의 것은 자신이 챙겨야 되는 거예요. 응? 4월 한 달은 자신의 것을 자신이 챙겨라. 그러면 남한테 뺏기는 수준도 없겠죠. 4월 한 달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주의하고 가자는 얘기예요. 다른 사람에게 너무 기대하거나 의지하지도 마세요. 그러지 않으시면은 내가 해서 내가 이득을 보는 거니까, 내가 성과를 거두는 법이니까, 여러분들 32살 기사생 여러분들, 이번 한 달은 그냥 조용조용하게 넘어가세요. 응? 그리고 내 거는 남한테 뺏기지 말고 꼭 지키시고, 아시겠죠 여러분? 자, 다음은 정사생 44살 분들이요. 매사에 이해득실을 잘 따져보고 가라. 그리고 움직이세요. 이해득실을 잘 따지고, 어? 손해를 안 보는 게 좋잖아요. 우리 모두가. 그죠? 손해를 안 보고 이해득실을 잘 따져서 가시면, 어? 여러분한테 이득이 되는 날이 올 거예요. 4월 한 달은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득이 없는 일에는 나서지 말고 이득이 있는 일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겠지만 특히 44살 정사생 여러분들 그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내 이득은 내가 챙겨라. 매사에 신중하게 4월 한 달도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56 을사생 사람들, 주변의 사람들을 더욱이 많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얘기를 많이 하고 모든 거를 좀 의논공론을 하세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의 덕을 이룰 수 있는 한 달이 될 거예요, 여러분. 적극적으로 인맥을 관리하자는 얘기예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56살 을사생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인맥 관리를 해서 4월 한 달은 나한테 이득이 되는 해, 득이 되는 한 달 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계사생 여러분들도 올해 또한 마찬가지고 4월 한 달도 조심히 조심히 건강 챙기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응? 계사생 여러분, 이번 한 달은 건강을 좀 챙기세요. 그러면은 이번 한 달도 무탈하게 건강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계사생 여러분 건강 진짜 조심하세요. 응? 4월 한 달은 몸수로 아픈 한 달이라 그래요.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 그러니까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응? 그러니까 총운은, 응? 우리 뱀띠 여러분들 총운은 재운과 대인운이 좋으니까, 응? 매사에 자신감을 갖도록 하세요. 오랜 시간 바라던 목표나 소원을 이룰 수가 있어요. 4월 한 달은. 그러니까 주위의 인맥들 좀 둘러보시고 관리 좀 하세요. 그러면은 생각지도 못한 기인이 4월 한 달에는 들어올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우리 천해암 식구들 천해TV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감사합니다.